네.
안녕하세요.
우리 민들레반 여섯 살 박진희입니다. 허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우가 허브를 소개할게요. 오늘 신우가 소개할 허브는 무엇인가요?
시나몬이요.
네, 보여주세요.
계피 시나몬.
네, 우리나라 말로는 계피라고 하나요?
엄마. 네, 계피.
음, 그림 보여주세요.
파,
아, 나뭇잎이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어요?
네.
음, 그리고 이건 뭔가요? 옆에 있는 거.
난 말리, 말린 나무 껍질이에요.
계피는, 시나몬은 말린 나무 껍질을 사용합니까?
네. 네.
네. 자, 어떤 특징이 있죠?
음, 특징 다른 한, 음, 그, 이, 한, 한 향기.
안 보고 말할 수 있나요? 달콤한 맛과
달콤한 맛과 특이한 향기예요.
특이한 향기. 향기가 나요.
네, 그게 특징이에요.
네, 그러면 시나몬은 무엇에 사용되나요? 빵을 만들고,
빵을 만들고.
빵 만들 때 뿌리면 엄청 맛있어져요.
네.
시나몬 가루를 뿌리면 엄청 맛있어져요.
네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요.
실사 맞죠?
네, 요리.
요리.
요리할 때 향신료로 쓰이고요.
네.
향기를 더해줘요.
네.
맛있는 특이한 향기를 더해주고요.
네.
또 엄청 약으로도 많이 쓰여요.
아, 맞아요. 네, 이제 그만 찍고 다음에, 다음 시간에 또 모네놀이 할 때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따 또 만날 거니까요.